오늘 제가 만든 미니 족발 볶음, 매운맛 족발 볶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운 족발 볶음을 하겠습니다. 미니 족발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청양고추 두 개, 대파 이분의 일, 양파 사분의 일, 양념은 설탕 한 스푼, 마늘 이분의 일, 간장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물엿 세 스푼, 올리고 하셔도 됩니다. 맛술 한 스푼, 매실액 한 스푼, 생강 사분의 일, 콩가루 한 스푼, 후추 약간, 통깨 약간. 자, 보시다시피 미니 족발 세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는 않고 두 개만 가지고 매운 족발을 만들겠습니다. 족발을 자르고 손질. 그 전에 제가 호프집 주방장 할 때는 족발을 직접 쓸었습니다. 부추하고 새우젓. 이 미니 족발은 발톱까지 있어서 좀 그러네요. 잠깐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미니 족발 두 개 제가 손질해서 이렇게 남은 놓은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양념을 할 겁니다. 설탕 한 스푼, 자, 마늘 이분의 일, 간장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생강 사분의 일, 매실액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물엿 세 스푼, 고추장 한 이렇게 나중에 뿌려 드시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콩가루도 나중에 넣겠습니다. 콩가루, 후춧가루, 통깨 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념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먼저 아니 올리브유 족발을 바로 넣습니다. 어느 정도 익었기 때문에 살짝 데친다 생각을 하시고 를 바로 넣습니다. 떨어지지 못할까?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가스불 끄시고 콩가루를 넣어요. 콩가루를.
자, 이때 후춧가루도 넣습니다. 섞었으니까 후춧가루도 넣으시고. 그러면 후춧가루는 얼마 넣냐 취향에 따라서 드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한번 뒤적거려 줍니다. 이렇게. 다 됐사옵니다. 여기서 통깨도 뿌려주시고, 여기다 한번 더 뿌려주시고, 이렇게. 자, 오늘 제가 만든 매운 족발 볶음이었습니다. 후춧가루고 콩가루는 나중에 넣으셔야 돼요. 통깨도. 후춧가루는 방송마다 다 말씀드렸습니다. 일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후춧가루라는 건 가열 중에는 절대 사용하시지 마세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있어서 일 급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절대 가열 중에는 사용하시지 마시고, 가스불 끄시고 요리가 끝난 다음에 이렇게 뒤적거려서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만들었으니 이제 먹방을 또 해야 되겠죠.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